이번 주 초 한국의 대표 커피 프랜차이즈인 컴포즈 커피, 컴포즈 커피는 전속 모델인 김태형, 방탄소년단 뷔, 과의 최신 협업을 뷔 컴포즈드 음료 메뉴 출시를 통해 공개했습니다. 한정판 라인업에는 돌체 세레나데, 리치 알레그로, 유자 스타카토 등 상쾌한 세 가지 제품이 선보이며 각각 여름 시즌의 생동감 넘치는 에너지를 완벽하게 보완하도록 제작되었습니다. 컴포즈 커피는 공식 발표 후 태형의 눈길을 사로잡는 캠페인 화보를 새롭게 공개하며 3,000여 개 매장에 전시하고 있습니다. 미니멀한 디자인의 탱크탑을 입고 등장한 그의 자연스러운 카리스마는 보는 이를 압도했습니다. 팬들은 그의 흠잡을 데 없는 이목구비, 날카로운 시선, 매혹적인 매력에 사로잡혔고, 이는 캠페인의 우아함과 임팩트를 한층 높였습니다. 고급스러운 스타일의 사진과 저렴한 커피 브랜드의 예상치 못한 조합은 빠르게 퍼져나가며 소셜미디어에서 화제를 모았습니다.